그 차는 없을 거 아니에요.
없죠. 벌써 다 벌써 팔렸죠. 그거 벌써 두 달 정도 됐을 거예요, 가져온 지.
어, 아유, 음,
저희는 차고 넘버고 매입해오면 바로바로 다 진행해요. 오래 지체를 안 합니다.
그렇군요.
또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처음 하시는 분들 모르는 게 많잖아요. 사업자 내는 방법, 부가세 환급 받는 방법, 넘버를 어떻게 사야 되는지, 부대 비용은 뭐가 들어가는지, 이전 과정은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, 그런, 예, 그런 <laughs>
그렇죠. 아, 좀 눌러주실래요? 아, 물이야. 또 도움이 많이 됐어요. 그리고 또 뭐 이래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뭐 깔끔하게 잘 하시더라고요.
예, 예. 그, 그럼요. 저희 또 뭐 사고 파는 매매 쪽에서는 시원시원하게 하니까 그렇게 뭐,
그래서 제가 음, 그렇죠. 그래서 제가 여기로 왔죠.
응.
그리고 또 특히나 저 같은 또 <laughs> 저 옆에 옆에 동네시니까
먼 걸음 오셨네. <laughs> 저, 예, 예.
뭐 저 뒤에 탑 한 거 보여준다고 뭐.
아, 탑 제작하는 거요?
네.
얼마 전에 그 영상도 렉스턴 스포츠의 강릉이에요, 그분도.
음.
그 영상 혹시 못 보셨나요? 렉스턴 스포츠의 넘버 달린 차 통으로 저희가 매입해 왔거든요.
음. 아,
그런 거 샀으면 엄청 싸게 사는데. 그게 사천 킬로미터 새 차예요.
글쎄요.
사, 사천 킬로미터.
아,
올해. 그분은 어떤 내용이냐면,
그 차는 없을 거 아니에요.
없죠. 벌써 다 벌써 팔렸죠. 그거 벌써 두 달 정도 됐을 거예요, 가져온 지.
어, 아유, 음,
저희는 차고 넘버고 매입해오면 바로바로 다 진행해요. 오래 지체를 안 합니다.
그렇군요.
이게 저희가 어제 접수한 거예요.
네.
일월 이십사일. 오늘 이십오일이죠. 여기는 경기도 고양시, 인천광역시, 부산광역시, 경기도 안산, 전북 익산, 뭐 이렇게 많아요. 전, 저 여직원들이 이거 이전하는 여직원만 세 명 있어요.
이 직접 가서 하신 거예요?
접수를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허가가 떨어지면 중간에 협회에 들려가지고 자격증명 만들어야 되고, 대폐차 공문 발행해야 되고, 그 다음에 그, 그렇게 다 되면 일 차 넘버 달린 차 사장님 명의로 이전하러 강원도 가야 되고, 마지막 등록할 때 또 강원도.
음,
이게, 이게 좀 복잡한 거예요. 본인이 이거 한다는 분들도 간혹 가나 있는데, 예전에는 그렇게 줬더만 설명을 다 해주고도 이 주 동안 계속 통화를 해야 돼요.
음,
보험 넣는 시점, 뭐 하는 시점 이러다가 마지막에 진짜 제가 십 년 하면서 넘버 한번 말소돼 본 적 한 번 있었어요.
아,
그게 강원도 동해거든요. 그 여기 수도권은 많이 합니다.
공, 육, 아, 그래요? 구, 이, 구, 칠, 칠, 팔, 팔. 하여튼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네.
뭐 잘 좀 부탁드리고요. 제가 오늘 간 대로 입금해드리고 제가 연락드릴게요.
예, 알겠습니다. 네, 최대한 신경 써서 해드리겠습니다.
아, 아유, 예.
네.
감사합니다.
예.
그리고 보험도 그거 해가지고 예, 예.
예, 연락 드리라고 하겠습니다. 그 시점에.